모세와 아론은 당당하게 바로왕 앞에 섰어요.
바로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자유롭게 하십시오.
하지만 바로왕은 비웃으며 대답했어요.
내 신이 누구길래 내가 이 백성을 풀어주겠느냐? 절대 안 된다!
그러자 모세는 지팡이를 들어 기적을 보였어요. 모세의 지팡이가 갑자기 꿈틀거리더니 커다란 뱀으로 변했어요. 그러나 바로왕은 웃으며 명령했어요.
마법사들, 너희도 해봐!
그러자 이집트 마법사들도 지팡이를 뱀으로 만들었어요. 하지만 모세의 뱀이 이집트 마법사들의 뱀을 모두 삼켜버렸어요. 그래도 바로왕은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재앙을 내릴 것이다.
모세가 지팡이를 강에 대자 나일강의 물이 피로 변했어요. 물고기들이 떠오르고 강이 썩어버렸어요. 하지만 바로왕은 여전히 거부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두 번째 재앙을 내리셨어요. 개구리들이 온 이집트를 뒤덮었어요. 왕궁에도 침대에도 음식 속에도 개구리들이 들끓었어요. 바로왕이 모세를 불러 말했어요.
이 개구리들 좀 없애라!
모세가 기도하자 개구리들이 사라졌어요. 하지만 바로왕은 다시 마음을 바꿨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세 번째 재앙을 내리셨어요. 이집트 땅에 작은 벌레들이 가득 퍼졌어요. 사람들과 짐승들이 모두 간지러워서 고통스러워했어요. 이집트 마법사들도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바로왕은 여전히 거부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네 번째 재앙을 내리셨어요. 수많은 파리떼가 이집트 전역을 덮쳤어요. 음식을 못 먹을 정도로 파리들이 날아다녔어요. 바로왕은 모세에게 말했어요.
좋아! 백성들을 가게 하마!
하지만 파리가 사라지자 또다시 거짓말을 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다섯 번째 재앙을 내리셨어요.
이집트의 가축들이 모두 병에 걸려 쓰러졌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축들은 멀쩡했어요. 바로왕은 여전히 고집을 부렸어요. 여섯 번째 재앙이 시작되었어요. 사람들과 동물들에게 종기가 생겼어요. 일곱 번째 재앙으로 거대한 우박이 떨어졌어요. 불이 섞인 우박이 이집트 전역을 불태웠어요. 여덟 번째 재앙으로 메뚜기 떼가 들이닥쳤어요. 남아있던 농작물들이 모두 사라졌어요. 아홉 번째 재앙으로 온 세상이 암흑 속에 빠졌어요. 사흘 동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바로왕은 여전히 완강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을 내리셨어요. 이집트의 모든 첫째 아들이 죽었어요. 바로왕은 두려움에 떨며 외쳤어요.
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유롭게 되었어요. 그들은 서둘러 이집트를 떠났어요. 하지만 바로왕은 다시 마음을 바꿨어요. 그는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을 뒤쫓았어요. 앞에는 홍해가, 뒤에는 이집트 군대가 있었어요. 백성들은 두려워했어요.
우리는 이제 끝장이야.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모세가 지팡이를 들자 홍해가 갈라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을 따라 홍해를 건넜어요. 이집트 군대가 뒤쫓아왔어요. 하지만 바닷물이 다시 닫히며 이집트 군대가 사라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오늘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즐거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